참
어?
낮에
친체?
맞습니다.
그치. 그러면 항상 성경에 보면서 목적은 뭐야?
아, 아, 예, 예,
서로 사랑하라? 너희는 한 몸이니? 그치? 너희는 한 몸이라고 그러잖아.
예,
지체. 근데 서로 한 몸인데 어떻게 사랑 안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근데 우리는 지금 그런 상태잖아, 지금.
예, 예,
어? 그러니까 이 땅에서 어? 질병이 있고 그러는 거 아니야, 몸에?
예, 맞습니다.
우리 몸도 완전하지 않으니까.
예,
그 이치를 따지면은 딱 답이 나오는 거잖아.
예,
그거를 너무 어렵게들 생각을 하니까 그거를 문자로 이해하려고 그냥 열심히 했으니까 훈련이 광야 생활보다 더한 그런 어려운 길을 걷는 거야.
어, 예, 참,
결국에는 광야 생활에서도 어차피 1세대가 가고 2세대가 들어간다는 것은 같은 것들이 들어간 거거든.
예, 예,
어? 사실 그건 다 그 시에서 나온 거 아니야?
맞습니다.
그만큼 어렵다는 거지.
아,
이게 바뀌어지기가 어렵다는 거를 얘기하는 거야. 하나님께서 다 하시는데
예,
인간이 견디지 못하는 거지. 이겨낼 수 없는 거야.
예, 맞습니다. 오늘 삼계탕집 또 난리 났겠네요. 비 와, 예, 비 와서 오늘 뭐 조금 매출이, 그죠?
오늘 뭐 천국이라며.
좀 적을 수도 있을 건데, 어제처럼 뜨거웠어야 하는데, 오늘. <laughs> 아,
나도 몰랐어.
예.
어젠가
아,
저녁 성게가 있더라고.
참, 보양식, 예.
성게 가격이 10마리 10마리 입고 다닌 것 같고. 진짜
보양식 좋아하는 나라, 우리나라. 예.
그리고 이제 초고기네.
아이,
세상 싹 그러니까 세상 그 식당까지나 돼야지 그거 모르는 사람이.
아, 예, 예.
어?
아이고, 참.
그런데 굳이 뭐 그거 기억하고 알아야 되고 막 그러잖아 사람들이.
예,
아니 뭐 눈 안 오나 다? 몰라도 오잖아.
예. 아이고, 참.
나 이거 지금 영상 빨리 빨리 해야 되는데.
와, 이 난리 났네, 여기 막 그 강이 난리 났네. 막 물이 그냥 범람해서 난리도 아니네.
아, 어우, 밤속에 무지하게 오더만.
서울 난리 났어요, 지금. 저는 대전에 이제 다 와갑니다. 올라갔다가 청주에 잠깐 들려서 결제를 하나 받고 가야지. 이수.
이번에 서울의 그 강남,
예.
강남은 원래 그 개발되기 전서부터 거기가 막
원래 저지대죠, 거기가. 예, 예,
대박지였잖아, 거의. 거기는 원래 처음에서부터 비가 오는 침수 지역이었어, 거기가.
예. 예. 근데 이제 그게, 예, 그게 그 뭐죠? 그 컵들 있잖아. 일회용 컵.
어,
예, 그게 문제더라고요. 지금 뉴스에 보니까 그거를 이제 먹고 저쪽 그 막 나무나 이런 데 짱 박아서 던져놓는 거죠.
어,
건물 사이 이런 데다가. 근데 순식간에 그게 이제 몰려 들어갖고 그게 막힌대요.
어, 아,
순식간에 이제 그 건물 사이사이에 이제 댐이 돼버리는 거예요.
아,
댐, 댐.
아,
그러니까 물이 그 배수구로 들어가는데 배수구로 그게 걸리는 거지. 배수구에 이렇게 그게 탁탁탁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들어가서.
예, 들어가서 그 컵이 그 배수구에 뚝 그냥 이렇게 그 뽁뽁이처럼 딱딱딱딱딱 꽂힌대요, 그게. 그래갖고 예, 문제가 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거를 또 뭐 디자인을 바꾼다느니 뭐 하는데 이 문제가 그거를 컵 통과하게끔 만들면 사람이 또 빠져드는더라. 사람이 또 머리가 또 쏙 들어간대요. 그래서 또 잘못하면 또 이제 그게 참 어려운 거예요. 쓰레기 그 유입되는 것 때문에.
그렇지.
뉴스에 그 아침에 실험하는 거 보니까 엄청나더라고요. 순식간에 그냥 물바다 돼버리더라고요. 그 쓰레기 때문에 순식간에 그 막혀버리더라고요. 서청주 아이씨.
그.